네, 안녕하세요. 민들레 뮤직 김용수입니다. 아, 몇 가지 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제가 그 국내에서 아코디언을 생산하려고 준비를 하다 보니까 한 이 년 전부터 계속 그 준비를 해왔습니다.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은 것을 알게 되고 새로운 것을 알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 뭡니까 그 이태리 쪽이라든지 뭐 그 다음에 중국 쪽이라든지 이쪽에 이제 그 동영상으로 자료를 많이 받아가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리드 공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아코디언 공장들에서 생산하는 그 자료라든지 이런 걸 갖다가 동영상으로 많이 자료를 받았습니다. 받아가지고 보다 보니까 이제 많은 것을 알게 됐죠. 그래서 자, 그 올해 안에 제가 국산 제품을 만들어낼 겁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아, 그리고 그 가격대는 한 오백에서 천만 원대 정도로 지금 잡고 있는데, 음, 중급, 고급하고 아주 상품도 뭐 이삼천만 원짜리 주문 생산하는 것도 만들 예정입니다. 그리고 자, 그 세계적으로 그 아코디언의 역사를 보면은요, 예, 아코디언이 그 만들어지기 시작한 거는 천팔백 년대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했는데, 예, 제가 이제 그 가지고 있는 아코디언 중에서 이제 가장 오래된 아코디언이 어, 천구백삼십 년대에 만들어진 게 있어요. 그리고 어, 천구백삼십 년대에 만들어진 악기는 뭔가 좀 부족합니다. 음, 부족하고, 그리고 이제 천구백삼십 년대에 만들어진 악기는요, 지금 나오는 그 리드하고 리드가 좀 다릅니다. 지금은 스틸 리드를 하는데, 그러니까 그 철로 돼 있죠. 주 성분이 거의 다 철로 돼 있는데, 에, 옛날에 과거에 만들어졌던 악기는 동으로 만들어진 악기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동으로 만들어진 악기가 소리가 굉장히 예쁩니다. 자, 그런데 어, 동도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어, 제가 새로운 소식을 하나 알려드린다 했는데 뭐냐 하면은, 자, 제 악기, 내 악기 소리가 마음에 안 들어요. 자, 이런 분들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 악기를 가지고 오시면은 업그레이드를 해드립니다. 자, 소리가 안 좋은데 원인이 어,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자, 그 제가 이제 자료를 이렇게 좀 뽑았습니다. 이렇게. 자, 요게 이제 이렇게 뽑았는데, 요거 옆에 이제 그 자막으로 이제 나갈 겁니다. 자, 내 오늘 제목은 내 아코디언 소리 업그레이드 하기라는 제목으로 어, 방송을 하겠습니다. 자, 내 아코디언 소리가 좋지 않은 이유가 어, 한 세 가지 정도로 함축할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 자, 무슨 소리냐 하면은, 자, 첫째, 리드가 나빠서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리드가 나쁘다는 거는 뭘 이야기하냐면은, 에, 리드가 오래돼 가지고 부식이 돼 가지고 녹이 피었다든가, 안 그러면은 사이에 그 파라핀 댐이, 납댐이, 어, 뭐라고 해야 됩니까? 그 벌어진다든지 사이에 미세한 구멍이 생겨 가지고, 어, 그 바람을 제대로 못 넣어준다든지, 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뭡니까? 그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바람통, 바람통이 뭐 좋지 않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하는데, 첫째 리드가 나쁘다. 자, 어떻게 할 수 있느냐 하면은, 자, 두 가지를 할 수 있어요. 다시 리드를 다 뜯어 가지고 다시 전부 다 그 깨끗하게 다시 청소를 싹 해가지고 녹이 있으면 이물질이 있으면 제거를 해가지고 싹 다시 싹 하는 겁니다. 다음, 다음 주에 그 저희 그 매장에서, 수원 매장에서 어, 그 보수하는 거를 갖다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보여드릴 겁니다. 아마 대한민국에 이렇게 하는 데는 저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그동안에 많이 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 세계 여러 나라, 특히 이태리 쪽에 그 자료를 많이 받았어요. 동영상으로 받아가지고 어, 오랫동안 준비를 했고 그 기술을 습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이태리 가서 해도 전혀 뭐, 음? 빠지지 않는 그런 정도의 그 시스템으로 수리를 하고 업그레이드를 할 거니까요. 믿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 첫 번째 리드가 나쁘다. 두 번째, 튜닝이 좋지 않다. 그러니까 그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그 튜닝을 그 하는데 어 뭐라고 표현해야 되니까 어떻게 어떻게 흘러 들어와 가지고 내가 악기를 하나 구입을, 옛날 악기를 하나 구입했는데 굉장히 좋다 해서 했는데 뭔가 우리나라 전통가에는 맞지 않다. 전통가에는 맞지 않다. 자, 그건 튜닝이 잘못돼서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에, 튜닝을 해서 되는 방법이 있고, 다시 조율을 다시 해가지고 이제 파동이라는데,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맞추려면 한 이십에서 이십오 파동, 삼십 파동까지 갑니다. 삼십 파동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 어, 뮤제 튜닝이라 해가지고 하나는 정상적인 음을, 그러니까 뭐 A, A 같으면 라 같으면은 사백사십 사이클에다가 일정하게 맞추고, 하나는 사백사십에서 한 이십 파동이나 이십오 파동 높여주고 삼십 파동까지도 높여줍니다. 높여줘가지고 일률적으로 쫙 튜닝을 해주면은 그 하울링이 생겨요. 그래가지고 음파 간에 그 하울링이 생겨가지고 아주 예쁜 떨리는, 그러니까 트로, 트로트로 한다면은 뭐 바이브레이션 꺾기 같은 이런 효과를 냅니다. 그러면 악기가 좋아져요. 소리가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그런데 자, 저가 악기들 보면은요, 굉장히 부정확하게 튜닝이 돼 있어요. 특히 이렇게 표현해서 죄송하지만은 중국에서 튜닝 해가지고 가져온 악기들 보면은 재튜닝을 하지 않으면은 안 될 정도로 그 튜닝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자, 그럴 때는 다시 튜닝을 다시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어떤 거는 보면은 그 뭐라고 뭐 이열 같은 거 이런 거는 에, 리드를 전체를 갖다가 교환하지만 않으면 안 되는 악기도 있습니다. 그런 거 이제 다시 어, 뮤제 스타일로 튜닝을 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에, 파동이 안 돼 가지고 유럽 스타일은 다 정음을 만들어 놨어요. 파동이 나오지 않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걸 파동을 이십 파동이나 이십오 파동으로 해주면은 그 뮤제 튜닝이 됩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 그 다음에 뮤제 튜닝이 안 되는 것은 리드를 교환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태리 것도 가지고 있고, 어, 동으로 만든 리드도 가지고 있고, 리드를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새 리드도 있고요. 그래서 새로 튜닝을 싹 하면 아주 이쁜 소리가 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동안에 그동안 공부를 제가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한국에서 악기를 생산하려면 모든 걸 다 알아야 돼요. 이제 거의 완성 단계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올 상반기 내로 제가 리드를 국내에서 생산을 할 겁니다. 리드를. 자, 이태리에 의존하지 않고 국내에서 생각할 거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유, 내 아코디언 소리 안 좋은 이유. 바람이 너무 지나치게 샌다. 어, 그런 경우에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자, 근데 가장 근본적으로는 일 번, 이 번이 중요하죠. 근데 일 번, 이 번이 아니고 삼 번 때문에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바람이 샌다는 건 자바라에서 새는 방법, 자바라 전체에서 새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요 이음 부분, 자바라하고 이 몸통하고 부어진 부분에 그 잘못된 경우도 있고, 근데 자, 이렇게 있으면은 조금씩 벌어지죠. 이렇게 조금씩 벌어지는 걸 갖다가 사람들이 내 악기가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 이 정도는 아닙니다. 이 정도, 이 정도 벌어지는 거는 어떤 악기 때문에, 무게 때문에 조금씩 당기기 때문에, 이 무게 때문에, 자체 무게 때문에 조금씩 이렇게 벌어지는 게 정상이에요. 이게 안 벌어지면 문제가 생겨요. 무슨 소리냐 하면은 풍선을 꾹 누르면 펑 터지죠. 그러니까 풍선을 크게 불어놔 놓고 압력을 가면 터집니다. 마찬가지로 이 악기도 어떤 때 바람이 어느 정도 조금 새 나가야지 이 그 안에 악기 안에 내부가 손상이 안 갑니다. 왜냐하면 이 바람이 전혀 안 새고 실수로 내가 이게 자, 이 자바라 끈을 갖다 딱 묶어 놓지 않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랬을 때 이 모르게 이렇게 당겨지면은, 그래서 악기를 사러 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당겨 보는데 바람통을 안 열고, 그거는 굉장히 실례되는 행동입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은 이걸 눌리지 않고 어떤 연주하는, 눌리지 않고 그냥 당기면 어디서 바람구멍이 나가야 돼요. 나가야 되기 때문에 바람구멍을 내주는 역할을 해버려요. 그러면 새, 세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절대 저한테 와서 그 중고악기를 사면서 이렇게 그냥 당겨보는 사람인데 되게 뭐라 합니다. 그걸 남의 악기 버린다 그래요. 바람질을 내주는 거니까. 그래서 반드시 눌리고 열어야 됩니다. 그리고 자, 그래서 이 자바라가요, 오래되면은, 오래되면은 이 자바라 자체에서도, 이 자바라 자체에서도 바람이 셀 수도 있어요. 그것도 제가 잡아드리니까, 자, 걱정하지 마시고 다 잡아드립니다. 자, 그래서 그 뭡니까, 그 수리도 모든 악기가 다 되고, 그리고 그 리드 교체도 다 되니까 제가 리드를 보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태리 리드도 많이 보유하고 있고, 그 다음에 동리드도 많이 보유하고 있고, 동리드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앞번에도 몇 번 말씀드렸듯이 제가 그 리드 분석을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대학에 부탁해가지고 아주 뭐 비싼 뭐 오십억이라던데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 장비에다가 가져가서 리드를 금속 성분을 분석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자, 제가 이제 생산할 악기의 이제 그 성분을 분석하다 보니까 어, 두 가지 타입으로 나오는데, 크게 뭐 중국 제품도 해보고 독일 제품도 해보고 대만 것도 해보고 이태리 제품도 해보고 여러 가지를 해봤습니다. 근데 좋은 악기, 좋은 악기는요, 어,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철이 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섞이고 오십 퍼센트 섞이고 이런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그 오십 퍼센트 섞인 거는 보면은 탄소가 많아요. 탄소가. 그러니까 그 철 성분 말고 탄소가 많은데, 그게 이제 그 합금 과정에서 음, 수지 성분을 넣으면은 그 탄소가 많은 성질이 나온다는데, 그런데 그 소리는 굉장히 예쁘게 납니다. 그렇게 하면은. 그 다음에 어, 철 성분이 이제 오십 퍼센트짜리가 있고 칠십 퍼센트짜리가 있는데 각각 다릅니다. 다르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동리드도 생산할 건데, 옛날 제품들 보면 동리드도 나와요. 동리드 그 옛날 우리가 그 풍금 소리 있잖아. 풍금. 우리 어릴 때 듣던 풍금은 전부 다 동리드를 썼습니다. 참고적으로. 그래서 제가 그 아리아악기 그 회장님하고 되게 친한데, 그 동리드에 대해서 조언을 받으러 내가 아리아 악기도 많이 쫓아다녔습니다. 그래서 그 회장님하고 제가 좀 친해요. 옛날에 저한테 이제 작곡법을 좀 배우러 다니셔가지고 제 제자죠. <laughs> 뭐 한 두 달을, 한 달, 두 달을 했어도 제자는 제자잖아요. 그래서 가면은 아주 잘 알려줍니다. 그래서 동리드도 몇 개 내가 샘플로 가져오고, 그리고 장비도 아직 그 오르간 생산할 때 그 하던 시설이 다 있어요. 공장 시설이. 그걸 저보고도 써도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이제 동리드를 하면은 굉장히 예쁘죠. 그런데 이제 동리드도 어, 순수 동으로 하면 약합니다. 근데 이제 아연을 섞죠. 그래서 색소폰이 보면 아연하고 동하고 합금인데, 합금 비율을 오십 퍼센트를 동, 아연 오십, 오십 대 오십을 할 것인가, 뭐, 뭐 삼십팔로 할 것, 아니, 이십팔로 할 것인가, 이, 삼십칠로 할 것인가, 이 비율을 갖다 조정해 가지고 가장 이상적인 거를 갖다가 해서 이제 생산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참고적으로, 자, 요거는 이제 단계적으로 해 나갈 건데, 제가 그 대리점 모집이 곧 들어갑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국산 아코디언을 생산해 갖고 공급을 하려면은 에, 에이에스가 필수적이기 때문에 에이에스를 완벽하게 제가 해드릴 겁니다. 어떻게? 연수를 시킵니다. 그래서 지방의 대리점을 지금 제가 계획하고 있는 게 부산, 울산, 대구, 광주, 대전, 강릉, 그러니까 강원도 강릉, 요 정도 그 대리점을 생각하고 있어요. 서울도 뭐 가능하겠죠. 그래가지고 제 악기 판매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에이에스 리페어죠. 리페어 교육을 제가 시킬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리즈로 오늘 일 탄이고, 어, 내 아코디언 소리 업그레이드 하기 해가지고 수리 과정부터 해가지고 제가 동영상을 갖다가 한 십 편을 열 편을 찍을 겁니다. 보시면은 아, 이 양반이 진짜 준비를 많이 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지금 내가 에이에스 시설을 좀 보여드리겠는데요. 자, 제 에이에스 시설이 굉장히 보완을 많이 했습니다. 저번에 내가 말씀드렸듯이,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많이 막 작업하다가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에, 리드도 이렇게 스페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뿐 아니고 뭐 그 리드라든지 부품이라든지 이런 걸 엄청나게 준비를 해놨어요. 저 위에 자바라도 보이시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자바라를 갖다가 어, 살균하는 게 아니고 그 저겁니까, 그 물론 뭐 세균 살균도 되고 그 다음에 찌는 역할을 합니다. 다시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튜닝을 다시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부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장비도 많이 있고, 어, 이렇게 장비도 많이 있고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수원점도 지금 상당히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나중에 이제 이 작업하는 이게 파라핀 작업하는 공정을 내가 어, 다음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어, 지금 많이 그 연구를 많이 하고 어, 작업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어, 가장 완벽하게 할 수 있는가 해서 지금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중요한 게 제가 리모델링 한 악기는요, 제가 리모델링 한 악기는 어, 어디 있노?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그 상표를 붙여줄 거예요. 상표를. 어? 이래 가지고 민들레라 해가지고 보증서도 발급하고, 어, 민들레라는 요, 요, 저, 요거, 요게 이제 제가 치던 악기 요 보면은 금방 방금 쳤던 악기는 호너인데 요거는 제가 리페어를 다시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민들레 뮤직을 갖다가 하나 이렇게 에이스를 했다는 걸 갖다가 보증기간을, 보증서도 에이스 하고 해도 제가 보증서를 발급할 겁니다. 해가지고 어, 몇 년 동안은 보증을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제가 앞으로 만드는 악기는 에, 일, 일 년 에, 그 에이에스 기간이 지나면은 어, 뭐라 합니까? 유상, 유상 점검을 할 거예요. 그렇다고 비용을 많이 안 받고 조금씩 받고, 어, 일 년에 한 번씩 와서 점검을 받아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그러려면은 어, 멀리 있는 분들은 불편하기 때문에 제가 그 지역 대리점을 모집하고 있, 있, 있으니까 곧 할 거, 공식적으로 모집을 할 겁니다. 어, 그러니까 그 항상 그 유튜브에 구독 버튼 누르시고 관심이 있는 분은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